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배수진 공정은 HSK 팀에서 삼 급, 사 급, 오 급 독해를 맡고 있는 조아라.
삼 급, 사 급 회화를 맡고 있는 이아영입니다.
네, 오늘은 저희랑 같이 사 급 쓰기에 많이 나오는 표현들 백 초 동안 알아보겠습니다.
빠밤!
잘한다. 자, 일단은 맛 관련한 표현들이 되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. 쓰다를 비롯해서 쓰 뭡니까? 苦, 그죠? 쓰다, 咸, 辣, 그리고 酸,甜 같은 것들이 나오겠죠. 만약에 이런 것들이 나온다면 주어는 당연히 음식 혹은 뭐 먹는 것들로 가야 해요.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술어는 형용사고 형용사 앞에는 정도부사, 很,真,非常,有点 같은 것들만 잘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예를 들자면 이 약이 좀 쓰네요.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좋겠죠.
자, 그리고 저는 한 글자짜리 동사 한번 알아볼 텐데 요즘 진짜 핫한 단어예요, 여러분. 벗다. 오, 여름인데 벗다. 脱 한 글자. 자, 그래서 얘 뒤에는 목적어 다양하게 붙일 수 있는데 자주 쓰는 목적어 한번 붙여볼게요. 옷 두 글자, 衣服 나와 있어서 옷을 벗다 하면 脱衣服. 그리고 신발 벗다, 脱鞋. 가죽 구두 두 글자 발음 한번 해주시죠.
皮鞋,
그래서 脱皮鞋 가능하고요. 마지막으로 양말 두 글자 뭐였죠, 선생님?
袜子.
그래서 脱袜子까지 가능하다. 그리고 반대말도 무조건 기억하셔야 돼요. 반대말 입다 혹은 신다 한 글자 穿 가능합니다. 그래서 요것도 꼭 외워주셔야 된다는 거.
핵 이득 단어, 그죠? 뭐 신발, 옷 다 입고 벗을 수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제가 찍은 단어는 여러분 감정동사, 兴奋 혹은 激动 같은 것들인데요. 이것들이 아무래도 감정이다 보니까 고득점을 위해서 让을 쓰시면 좋겠습니다. 让이라는 게 뭐예요? A가 B를 뭐하게 만들다. A 让 B 술어. A가 B를 술어하게 만들다로 작문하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어떡하지? 백 초가 끝나버렸네. 아쉽네. 더 이상 얘기를 할 수가 없으니까 나머지 내용은 수업에서 확인하시는 걸로.
수업 때 만나요.